이란 대통령 선거에서 온건 개혁파 정치인 마수드 페제시키안 70 후보가 당선됐다. 6일 현지 시간 오전 이란 내무부와 국영 매체에 따르면 전날 치러진 결선 투표 개표에서 페제시키안 후보가 1638만 4,403표 54%를 득표해 승리했다. 맞대결한 강경 보수 성향의 사이드 잘릴리 59 후보는 1353만 8,179표 44%를 득표했다. 심장 전문의 출신인 페제시키안 후보는 이번 선거에 나섰던 대통령 후보 중 유일한 개혁파로 평가된다. 지난달 28일 1차 투표에서 깜짝 1위를 차지했던 페제시키안 후보는 결선에서도 잘릴리 후보를 약 285만 표 차이로 누르고 승리를 거머쥐는 이변을 연출했다. 투표율은 약 49.8%로 잠정 집계됐다. 이는 이전 여러 대선과 비교하면 저조한 편이다. 앞서 이란은 헬기 사고로 라이시 대통령이 갑작스레 사망하자 지난달 28일 대선을 치렀다.